자, 어쨌든 본질은 한동훈 대표와 이재명 대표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까지 한마음으로 어렵사리 합의한 여야 의정 협의체, 여기에 의료계가 들어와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추석 연휴인데 의료계가 들어와서 응급실 대란만큼은 막자, 뺑뺑이만큼은 어떻게든 해결해보자 라는 공감대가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도 있지 않을까요? 자, 여야 대표 이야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의료계의 대승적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야당까지 포함된 협의체이므로 의료계 입장에서 충분한 발언과 논의 보장된 구조입니다. 참여해 주셔서 문제를 같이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건설적인 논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전공의에 대한 소환 등 사법적 대응을 신중하게 해달라는 부탁 말씀도 드립니다.
유연한 자세로 대화하고 서로 양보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야 의정협의체는 환자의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생명의 위협을 겪지 않도록 의사들이 하루빨리 병원에 복귀하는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더 이상 치킨 게임으로 국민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그런 일은 용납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여야 대표도 모두 한 목소리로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제 협의체 구성 회의 이후에 여야 원내대표들도 의료계가 동참해야 한다라고 모처럼 여야 원내대표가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의료계 동참 유도 활동 같이 할 것이다. 어, 추경호 원내대표, 박찬대 원내대표, 의료계가 협의 테이블로 나올 수 있도록 설득력 있는 제안 필요하다라며 모처럼 여야 대표, 여야 원내대표 모두 다 의료계 들어와라. 일단 들어와서 불만이든 뭐든 얘기해라. 국민들이 너무 지금 희생하고 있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이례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어, 여기시는 어떤 걱정이 크다라는 반증일 수도 있겠습니다. 문제는 의료계가 당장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의대 증원도 백지화하라. 그렇지 않으면 대화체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디 의대 교수들은 삭발투쟁까지 했습니다. 내년 입시 수시 접수가 어제부터 이미 시작이 됐는데 이걸 백지화하라라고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함께 보시죠. 의협 이십오 년도 의대 증원 취소해라. 수험생과 학부모도 이해하라. 증원 백지화가 최소 조건이다. 전의교협 이천이십오 년 정원 백지화해라. 수시 결과는 수능 이후에 나오니까 증원 철회하라. 거의 뭐 의료개혁을 원점으로 돌리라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충북대 의대, 강원대 의대, 고대 의료원 비대위원장 삭발투쟁까지 했습니다.
의대 증원, 내년도 의대 증원을 백지화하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라며 삭발투쟁까지 하고 있습니다. 조기현 변호사님, 이게 말이죠. 국민들 보시기에 과연 삭발까지 하면서 이미 시작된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 어, 이거 입시를 완전히 그 뭐랄까 혼란에 빠지게 할 만큼의 영백지화를 고수하는 게 우리 국민들 보기에는 어떨까? 의사, 의사 단체들이 너무 이거 사실은 의료개혁 하지 말자는 얘기랑 뭐가 다릅니까?
그러니까요, 현실적으로 이미 수능 일정이 시작됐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은 주장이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의료계에서는 천구백구십삼 년, 천구백구십육 년에 한의대 사태 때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네.
그때도 전체 집단 유급 사태가 있었고, 이제 수능 과정에 있었는데 정원 감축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때도 수능 일정을 또 연기한 사례도 있고, 그러니까 수능 일정이 시작됐다고 하더라도 비상한 상황에서는 가능하다, 과거 전례가 있다라는,
아예, 아예 그렇다고 영원, 영명으로 백지화하라는 것은 야, 예.
그렇죠. 그런 주장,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예 백지화하라는 주장은 사실 정부가 전혀 수용할 가능성이 없는 주장이기 때문에 협의체 가동 자체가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네네.
물론 의대 교수협, 특히 이제 의대 교수들이 주장을 강하게 하고 있는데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당장 내년에 올해 유급되는 학생들 그리고 내년 신입생까지 합하면 칠천오백 명의 교육이 가능하겠냐는 현실적인 문제제기 타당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회의 테이블에 올려놓고 대책을 같이 마련하자, 이런 정도까지는 가능하겠지만 어, 이천이십오 년 정원 자체를 제로 베이스에서 한다, 이거는 현실적으로 너무 큰 혼란이 초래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 의대 교수협 또 의료계에서 주장하는 바를 모르지는 않지만 적어도 지금 상황에서 대화를 진전시키려면 이천이십오 년 정원 백지화를 전제 조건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보여지고요.
예. 그렇죠. 네. 어. 예. 음.
어쨌든 정부나 여야정이 다 나서서 대화를 통해서 정상화를 위한 시도를 하자고 지금 그런 상황 아닙니까?
예.
의료계도 조금은 뭐 그 요구하는 조건에 미치지 못하고 정부의 어떤 신뢰를 아직은 다 회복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저 정치권 전체가 나서고 국민들의 걱정하는 부분을 어느 정도는 수용해서 대화에 좀 복귀해서 이천이십오 년 정원도 이제 뭐 백지화가 아닌 한 실제 현실 의료 교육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열어놓고 논의하자, 이런 정도를 제안하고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렇게 시작 자체, 그러니까 여장, 여야 의정 협의체 출발 자체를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면 이 상황에서 추석 연휴가 들어간다면 사실은 굉장히 어려움과 실제 걱정하는 부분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의료계에서도 일단 그 회의체 들어오는 것을 우선적으로 하고 그거에 맞춰서 여러 가지 지금 요구하는 조건도 조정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음. 네. 김광삼 변호사님, 지금 공은요, 공은요 의료계에 넘어간 거예요. 이 직전까지는 뭐 정부의 책임이다, 뭐의 책임이다, 의료계 책임이다 분분했지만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도 의대 증원 영 명도 괜찮으니까 협상하자. 합리적인 대안을 가져와라. 그리고 한동훈 대표, 이재명 대표, 여야 원내대표, 국회가 국민을 대리해서 의료계는 들어와서 대화하라. 라는 사실 국민의 명령을 대신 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의료개혁은 안 된다. 라면서 당장 이천이십오 년도 입시가 시작됐는데 수시가 영 명으로 돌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삭발하면서 국민 생명을 볼모 삼아 버틴다는 건 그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다 의료계에 있는 거 아닙니까? 공은 의료계에 넘어간 거 아닙니까?
뭐 의료계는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니까 이 의료체계가 붕괴되는 거 있구나. 아, 그러면 시간은 우리의 편이야. 우리는 버티면 되는 거야. 아, 협의체 그런 건 필요 없어. 영명으로 하는 걸 전제로 하면 협의체 들어가겠지. 아니, 영명을 전제로 하면 협의체 왜 필요해요? 아, 필요 없잖아요. 아, 다 백지화 의료계 백지화하는데 협의체 왜 필요합니까? 협의체는 협의를 하면서 서로의 양보를 이끌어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 전제 조건을 딱 달아버린단 말이에요. 전제 조건은 뭐냐? 의대 증원이 영 명이에요. 아, 그럼 모두 협의체를 만들고 협의할 필요가 있어요? 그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저게 제가 볼 때는 막 극단적 이기주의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지금 이십오 년도 지금 수시가 접수를 구월 구일부터 시작됐잖아요.
예. 예.
이게 단지 의대에만 관련된 건 아니에요. 다른 과 공대랄지 전체 학과에 관련된 거거든요. 그다음에 또 엔수하는 또 재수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어, 좋다, 의대 의료계 뭐 요구하는 거 들어주자 해버리면 의료 대란 플러스 입시 대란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정부도 완전히 신뢰를 잃어버린 거고 의료개혁도 안 되고 모든 것이 엉망진창되는 거거든요. 아니 만약에 이십오 년도 증원도 백지화하자고 한다면 아, 협의체 들어와야죠. 들어와서 그걸 요구를 해야죠. 근데 밖에서 삭발이나 하면서 뱅뱅 돌면서 전제 조건을 달면서 하는 것 자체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적당히 해야죠. 적당히. 그럼 지금 현재 응급실 대란이 일어나는 것이 무조건 다 정부의 책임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정부의 책임도 일부 있어요. 준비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그렇지만 의사들이 지금 계속 집단 행동하면서 저렇기 때문에 그것도 자신들의 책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야 협의체는 또 국민들은 의료개혁한다고 계속 목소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의료개혁하는 과정에서 너무나 불편하니까 너무나 힘들고 생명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의료개혁의 어떤 속도랄지 아니면 증원에 있어서 좀 조절을 해달라. 이게 국민의 요구 아닙니까? 아, 그러면 의사도 어느 정도 이것들을 받아들여야죠. 그럼 어느 정도 양보해야죠. 우리는 절대로 어? 눈곱만큼도 양보할 수 없다. 이게 어떻게 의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 자체는 뭐 의사들이 안 들으면 사실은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그렇지만 이게 마치 뭐 완전한 이제 딜레마에 빠진 거죠.
예.
그러면 의사들도 한 발 양보하고 <clears throat> 정부 양보하고 정부는 이십육 년도 제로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들어와서 이천 명 정원이 너무나 과도한지 아니면 오백 명으로 줄일 건지 삼백 명으로 줄일 건지 아, 참여를 해서 자신의 의견을 얘기를 해야죠. 근데 무조건 제로만 어? 의료개혁 증원 제로 얘기해요. 그런 저 의도는 아, 이런 식으로 가서 우리는 의료체계 시스템을 붕괴시키겠다. 국민들의 생명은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김광선 변호사님 개인적 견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